구스마일 구백 다이아 이벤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영상의 내용이 잘 녹아있는 댓글을 남겨주세요. 좋은 댓글을 선정하여 삼십 다이아 쿠폰을 보내드립니다. 자, 아이고 반갑습니다. 구스의 실험정신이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댓글에서 그런 얘기 많습니다. 이번 코인드롤이 도발을 끌었을 때, 어? 도발 끌었을 때 원래 다른 애들은 도발 끌었을 때 석화 당하면 그 다음에 타겟팅이 자유로워져서 다른 애 이제 필살기를 막을 수가 있죠. 근데 드론은 석화는 면역이에요. 그 석화 안 들어와서 그걸 못한다. 그런데 기절은 들어온단 말이에요. 자, 근데 드롤이 도발을 끌었을 때 기절 당했어. 그러면 도발 효과 지워집니까? 지워지나? 궁금하죠? 궁금하지? 중요하지? 그리고 한번 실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예를 들어서 말이죠. 예를 들어서 요렇게 필살기를 만들어서 한 명이 필살기를 만들고 그 다음에 드롤이 헤비메탈을 썼어. 자, 요랬을 때 이제 유리가 랭업 해가지고 기절을 걸어올 텐데, 랭업 벌써 됐나 이미? 자, 자, 기절하고 저걸 저, 저마 에, 필, 상대 필살기 걸린 걸 이제 내, 내 필살기 견제를 해야 될 텐데 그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기절! 타라닥!
아직 포기하기엔 일러요.
그 다음에 옆에 거를 기절하려고 하는데 기절 안 돼요. 타겟팅 못 옮겼죠. 잠깐만 한번 물어볼게요, 톡에서. 자, 방금 지금 유리가 이제 실험해주고 있는 유리가 지금 기절을 분명히 두 번을 걸 리가 없어요. 옆에 기절을 걸었을 텐데 분명히 아, 타겟팅이 안 옮겨졌기 때문에 지금 그러지 않았, 않았겠습니까? 지금 톡으로 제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옮겨지냐 이거? 봐봐, 만약에 그렇게 해서 못 막잖아. 그럼 이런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겠죠. 요거 오늘 찐덱 한번 갑니까? 자, 지금, 아, 지금 게임 하느라 톡을 못 보고 있는 거. 아, 톡 답변 왔어요. 답변 왔어요. 자, 요렇게 답변 왔습니다. <laughs> 안 옮겨집니다. 기절 당해도, 어, 석화는 버프 다 해제가 돼버리지만 기절은 버프가 해제되진 않아요. 그래서 이 도발이라는 하나의 버프단 말이야. 그 버프가 해제가 안 됩니다. 자, 확인을, 확인을 위해서 한 번 더 실험하고 있습니다. 자, 기절 들어오고요. 파바박. 아, 자, 자, 위에 봐봐. 이 키가 하도 커가지고, 야, 키가 너무 커서 안 보이는데 버프가 있어요. 봐봐! 버프가 살아있어. 자, 지금 턴 넘어오면서 이제 버프가 풀렸는데 분명히 버프가 살아있는 걸 봤으면 기절 해롱해롱 하는데 저 위에 버프가 떠있더라고. 도발 버프는 살아있습니다. 자, 잠깐만. 드디어 신캐 찐덱 한번 나오나? <laughs> 그동안 너무 쳐맞아가지고 내가 한번 가보자. 자, 우리 실험을 도와준 유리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하며 첫 번째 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 뭐야? 이 덱은 뭐야? 십팔만 천. 자, 요거는 빠르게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통덱이구나. 자, 요렇게 바로 로멜 첫 턴에 필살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코인 멀리 넣고 필살기 음식까지 먹었기 때문에 바로 만들 수가 있겠고요. 바로 풀카운터 그냥 집어넣어 버리겠습니다. 비기가 없긴 하지만 빠하오.
자, 마무리됩니다. 자, 결투에 들어갑니다. 어? 오늘따라 왜? 자, 로멜이랑 녹스카형 덱입니다. 자, 이렇게 가볼게요. 바로 필살기 만들고 도발하고 차크닥. 자, 우리 공격력 더 올라간 상태입니다. 버프가 지금 드롤 머리 위에 버프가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자, 찍어버리겠죠. 찍어버리는데 아! 버프 해제다. 어, 버프 해제로는 풀 수가 있다. 버프 해제로는 어, 저 하나의 버프이기 때문에. 자, 근데 필살기를 빨리 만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찐덱 느낌이 난다. 야, 부부 사기단 하나 나와봐봐. 자, 이렇게 마무리되고요. 아, 드디어 나왔네. 부부 사기단 이십일만 구천, 이십일만 구천의 부부 사기단입니다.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 아, 로멜 거 두 장 떴으면 좋았을 텐데. 아, 그러면은 아까 우리 실험할 때처럼 이렇게 가겠습니다. 아까 딱 우리 뭐 유리랑 실험할 때 딱 이렇게 쓰게 됐다, 그죠? 젤드리스 필살기 만들고 도발. 자, 이거를, 이거를, 이 필살기를 못 막아. 맞나? 자, 여러분, 오랜만에 찐덱 냄새 솔솔 난다. 이거 못 막는다. 기절시켜도 타겟팅 못 옮겨요. 확인하셨죠? 자, 도발이 다 끌리고 있어요. <laughs> 아, 자, 야, 필살기 준비됐네? 잠깐만 저거. 야, 아, 아, 그래요? 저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내가. 자, 이렇게 할게요. 일단 보호막 걷어내고, 보호막을 걷어야 쐐기 피해 터지니까. 자, 아무리 역속이지만 아마도 따쁘고요. 이십오만 삼천. 그리고 필살기는 또 따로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케이. 어쨌든 패시브를 빨리 뽑을 수가 있었어. 그죠? 우리 도발기 없네, 이제. 또 우리 좋은 게 뭐냐면 코인 젤드리스가 또 얼마나 좋아. 어, 이렇게 필살기 압박하제, 압박하제 막을 수 있어요. 어? 막지 말자. 야, 야, 극한 살상 가자, 구스야. 뭘 막아, 임마! 출발! <laughs> 원래 이게 왜 무섭냐면 여엘 개성이 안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때리잖아. 로멜이 살아남으면서 필살기 게이지 다 가지고 있어. 그게 겁나 무서운 거거든요? 야, <laughs> 어, 저 킹 왜 안 죽었노? 자, 한 대 맞아 줘봅시다, 킹 거는.
영창 셔스티폴 제팔 형태 팔렌가드.
뭐고 저거? 에이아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어. 이게, 와, 저 구분이 안 가가지고 막 사람한테 내 에이아이라고 해서 신뢰도 하긴 하는데, 에이아이가 진짜 많긴 많은 것 같아요. 정말 에이아이 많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찐덱 느낌 난다. 야, 부부 사기다나 오늘 많이 좀 나와봐, 봐봐. 빠하오. 자, 팔십일만. 조금 약하게 들어갔지만 필살기가 충분하다, 이 정도면. 자, 계속해서 다음, 오, 이십사만 천이고 드롤이랑 여엘 뭔데? 아, 코젤 드롤 덱이구나. 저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코인 젤드리스랑 기존 드롤 있죠. 체력 드롤. 이 여기에 저는 에스카노를 넣어서 쓰는데 그 찐덱 리뷰도 나중에 한번 해드릴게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평소에 그 덱 쓰는데 부부 사기단 음, 딜찍누로 때리 부수는 컨셉입니다. 어쨌든 가봅시다. 자, 봐봐, 끝났다. 자, 끝났다. 아, 안 끝났다. 안 끝났다. 저 초록, 초록색 드롤이 있기 때문에 안 끝났다. 아, <laughs> 왜냐면 그것 때문에 진짜 좋아. 저, 저 초록색 드롤이. 자, 자, 우리 필살기를 만들었지만 만들었지만 자, 필살기 사용 불가 걸려 있습니다. 자, 일단 견제기는 못 던질 거고, 저기 진짜 좋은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 견제 한 칸 하잖아. 한 칸 딱 깎아놓고 내가 다시 필살기 한 칸 만들면 또 걸려요. 저 개성이 필살기 사용 불가가. 그래서 한 칸만 까딱까딱 이제 코젤이 건드려주면 필살기 못 써 상대. 저 솔직히 진짜 찐덱입니다. 저거 되게 찐덱이고, 그 다음에 야, 야, 찌급부라 그냥 안 되겠다. 가자, 그 딜로 한번. 야, 동생아, 좀 죽자. 너 형 필살기 견제하려고 했지. 자, 살아나고요. 와라라라 빠삭. 와, 사만 삼천? 야, 이게 킹 석화기도 여러분 아시다시피 일성부터 이백 퍼센트 피해잖아요. 그래서 꽤나 매섭게 파파파파 보시라듯이 들어가잖아. 이거 마찬가지네. 와, 그 일생으로 버버벅 때렸는데 추 투자푸네. <laughs> 어, 필살기 이글이글 타오르네요. 일단 보막을 걷고 쳐야 될 것 같아요. 비기가 없어지더라도 보막을 걷어내고 세리뿌고요. 그 다음에는 아, 아, 석화도 괜찮고, 근데 속성발로 그냥 필, 필각하는 척하면서 죽이 봅시다. 근데 끝날 것 같다 야. 헐, 카운터 오십팔 만밖에 안 나오네. 역시 비기가 없으니까. 어. 근데 full up 해놓으면 비기가 없어도 이렇게 참 편합니다. 자, 야, 부부 사기단 좀 나와 봐봐. 솔직히 제 아이디어로는 후턴인 것도 되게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부부 사기단한테 후턴 잡히는 거 한번 해보자. 투급 얼마예요? 이십사만 됐다. 봐봐봐. 내 머리, 내 내피셜인지는 모르겠지만, 아, 이게 로멜 카드가 많이 잘 안 떴다 하더라도 두 칸으로 필살기 바로 만들 수 있죠. 그리고 도발 끌어버리면 상당히 괜찮을 수 있어요. 후턴이라도. 자, 보막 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됐다. 이 한 장이 안 떴다고 생각하고, 어, 생각해 봅시다. 주 때리뿌고, 자, 이렇게 카드 좀 잘 안 떴고 어떠고 저떠고까지 다 생각해서 그래도 좀 넉넉하죠 지금. 필살기 한 칸 더 만들어지는 거거든 이거 지금. 자, 이 상태에서 도발했어. 어? 후턴일 때는 오히려 확실하게 바로 로멜 필살기 만들고 해봐봐 하고 딱 던질 수 있어. 도발해가지고. 그럼 이 도발을 이걸 막을 수 있나 못 막나 이 말이거든.
일단 못 막아요. 부부 사기단 쪽에서는. 기절하고 타겟팅 안 옮겨지지. 석화로는 안 되지. 못 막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된다? 한번 걷어내주고, 어? 보호막 한번 걷어내주고 풀카운트 가면 끝이지. 아니다, 한 명 살아나겠네. 자, 혹시 살아난 로멜이 카드를 되게 잘 받았을 가능성이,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하자. 그러면 요거 풀카운트, 어, 로멜이, 아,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 혹시 카드가 잘 안 떴을 수도 있잖아. 그, 그 상황을 봅시다. 좀 잘 안 썼을 때 해도 이렇게 해서 때리면 로멜이 살아나요. 그 로멜이 필살기를 다 받을 수가 있어. 저 봐봐. 카드가 착항착항 합쳐져서 받을 수가 있는데, 그래서 바로 필살기 견제기까지 한 방 더 날린 상태입니다. 어? 어, 뭐, 뭐, 뭔 말인지 알겠지? 혹시나 어쩔, 혹시나 살아난 로멜한테 갑자기 뒤집어질 수도 있잖아. 근데 견제기까지도 한 장 더 있단 말이야. 코인젤드가 있으니까. 찐덱 느낌 나요? 내가 보기에 이거는 오랜만에 맛보는 신캐로 찐덱 맛보는 느낌인데, 어, 잠깐만, 아, 여기 한 장 또 있어요. 어, 또 한 장 있다. 그리고 살상 해부도 되고, 살상 해부도 되고, 어, 좀 잘 안 풀렸다고 생각해 볼게. 잘 안 풀렸다 생각하고 견제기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라라락 빠카당 끝났네. 그냥 와라락 빠카당으로 끝난다. 와라라락 빠사오. 어, 안 끝났다. 봐봐, 봐봐. 이럴 수 있거든. 어, 왜냐면 이번 주 그 규칙도 있고, 규칙도 있고, 내가 또 인내율을 너무 많이 올려주, 아, 규칙은 여기만 들어갔네. 어쨌든 <laughs> 인내율을 내가 <laughs> 세 개나 줬다 보니까. 아닌데 또 그거만큼, 어, 저봐. 그거만큼 우리는 또, 어, 드롤에 더 좋아. 하여튼 우리는. 우리는 인내도 인내인데, 거기다가 드롤 개성으로 공격까지 더 올라갔어. 자, 이제 끝내겠습니다. 야, 기절까지 남아도는데, 와, 약간 힘이 조금 남아도는데, 힘이 조금 남아요. 와, 이게 얼마만에 느껴보는 기분이냐. 맨날 수영복 미스틴이나, 어? 진격의 그 이 쓰레기 자석들 하다가 코인젤드는, 아, 아, 어, 코인드롤은 꽤나 괜찮은데요? 제가 보기에 부부 사기단에다 코인 드롤 데리고 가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코인, 코인젤드가 쓰는데 거기다 드롤 데리고 가도 괜찮을 것 같고, 또 쉽게 그 버프까지 더 받잖아. 이러면 여러모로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오늘의 덱등급 오랜만에 여러분 찐덱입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여러분. 쉽게 구할 수 있는 영웅이니까 어, 부부 사기단 슬슬 한번 조지보자. 고맙습니다. 고! 팔!